안녕하세요, 옥선생입니다. 최근 던파로 온 이후 완전 짱짱 이벤트로 많은 분들이 시작 또는 복귀하시고 계시고 기존 유저분들께서도 새로운 캐릭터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 요걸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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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주년 맞이 이벤트 캐릭터 추천 이지 버전. 던전앤파이터엔 무려 65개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존재해 어떤 걸 하면 좋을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캐릭터를 선택함에 있어서 각자의 기준은 있으시겠지만 RPG 게임에서 캐릭터는 예뻐 보이고 멋져 보이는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제일 중요하다! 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너무나도 많은 캐릭터들로 인해 약간의 플레이 스타일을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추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캐릭터들도 있지만 반대로 부캐릭으로 선택함에 있어 독특한 매력을 가진 캐릭터 편도 진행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 만땅 내용이니 반박시 님 말이 맞으니까. 이번 추천은 각 캐릭터 직업군별 한 가지씩 추천을 드릴까 합니다. 혹시나 비인기 또는 소외된 직업이 존재할 수 있기에 여러가지 캐릭터들의 매력을 소개해드리려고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럼 Let's go! 첫 번째, 남귀검사 아수라입니다. 현재 가장 인기 직업군 중 하나로 넓은 범위와 판정, 판금을 이용한 높은 방어력, 스킬 간의 상호 연계가 어렵지 않은 클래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천내 바주라 스킬의 경우 사용 시 자동 타겟 공격 등으로 이번 메타의 솔플 특화 장비, 오브젝트 세트와 궁합이 좋아 많은 유저분들께서 사랑해주시는 클래스입니다. 비교적 최근 스킬 이펙트 패치 등도 진행되어 기존에 있었던 스킬들의 사용감도 많이 좋아져 최근 캐릭터 추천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클래스이기에 혹시나 접근성이 좋은 캐릭터를 찾아보고 계시다면 아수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여귀검사 검제입니다. 무협검사의 컨셉으로 아름다운 일러스트와 화려한 스킬 연출, 자버프의 속도를 이용한 초반부터 빠르고 화려한 캐릭터를 선호하신다면 검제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으로 광검을 이용한 빠른 속도와 짧은 쿨 타임, 거기에 공중 사용 스킬들 또한 존재해 어느 위치에서든 연계를 통해 빠르게 공격 후 이동기, 일화도강을 이용한 후delay cancel, 위험지역 이탈 등 적응할수록 컨트롤 맛이 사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만! 캐릭터의 특성 중 하나인 보조무기의 장착으로 인한 강화 관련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그러나 12강화 2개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 10강화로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니 너무 부담을 가지지 않고 시작해보셔도 좋을 클래스입니다. 플래티넘 엠블렘 가격이 높아 이벤트 아이템 플래티넘 선택 상자의 메리트가 있는 편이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요함 속으로.
세 번째, 남자 격투가 grappler입니다. 잡고 때린다! 근접 잡기형 캐릭터 grappler입니다. 바람의 파이터 컨셉으로 기본적인 잡기를 이용한 타격이 주를 이루는데 던파 시스템상 잡기 판정 시 무적이 부여되어 짧은 기본 잡기들로 패턴을 무력화시키거나 패턴 중에도 본인의 데미지를 넣는 등 조작 능력에 따라 캐릭터 플레이를 더욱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비교적 좁은 타격 한정으로 예상하실 수는 있으나 반드시 잡는다의 범위 잡기와 잡은 후 넓은 충격파 범위 등으로 인해 불편함은 없을 정도이고 기본적으로 공중 잡기 및 공중 스킬들도 존재해 스킬 판정에 따라 캐릭터의 위치가 변하지만 그에 걸맞는 연계가 일품이라 남자 격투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여자 격투가 넨마스터입니다. 넨의 힘을 이용한 기공을 다루는 격투가입니다. 뉴비 추천에서 접근성이 좋은 여자 격투가면 모두가 입을 모아 이야기할 정도로 많은 추천을 받는 캐릭터입니다. 파티원들에게 약간의 시너지와 낸가드라는 파티원 전체 무적기 등 기본적인 util들도 준수하며 각 스킬들의 범위는 근접형 격투가로 느껴지지 않는 시원시원한 판정들을 가지고 있어 육성, 파밍 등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클래스입니다. 1차 각성 패시브 천염화의 경우 1회에 한해 데미지를 무효화, 2차 각성 이후에 축기라는 각성 패시브로 인해 스킬 차징 시 슈퍼 아머가 부여되는 등 캐릭터 사용감이 괜찮은 편이니 여자 격투가를 생각해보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남자 거너 런처입니다. 남자 거너 든든국밥 런처입니다. 거너의 경우 보통 무적 또는 슈퍼아머의 부재가 종종 느껴지게 되는데 런처의 경우 타겟과의 거리를 재서 싸우는 아웃복싱의 스타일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 7월 26일 밸런스 패치를 받았으며 몇몇 스킬들의 변화로 불편했던 점이 수정되어 저도 8월 초에 템을 맞추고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몰아치는 맛이 좋은 포탑 같은 캐릭터가 생각나신다면 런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여자 gunner 레인저입니다. 레인저는 빠른 공이속과 스타일리시라는 스킬 캔슬 시스템을 이용해 총을 이용하지만 근접해서 전투하는 클래스입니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이동기들과 사격 기술들의 조합으로 생존과 포지셔닝에 유리하며 스타일리시를 이용한 딜타임에 스킬 사용감이 굉장히 재미있는 캐릭터입니다. 비교적 다른 캐릭터에 비해 결전 무기의 채용률도 어느 정도 있으며 결전 사용 시 이동사격 스킬로 스킬 스타일을 변경해 다른 매력을 느끼기에도 좋은 클래스입니다. 일곱 번째, 남자 마법사 스위프트 마스터. 남자 마법사의 경우 각 캐릭터들의 매력이 출중하다 보니 그 중에 속도감도 좀 있으며 플레이감이 빠릿빠릿한 스위프트 마스터를 추천드립니다. 과거 이미지가 광부 캐릭으로 많이 굳어져 있지만 물론 지금도 효율은 좋지만 빠른 이동과 넓은 광역 판정으로 플레이가 시원시원합니다. 네, 시원시원합니다. 끝! 은 아니고 결전무기의 효율이 좋은 편이라 다수의 유저분들께서 결전무기를 채용하고 있으며 결전무기 사용 시 약간은 불편할 수 있는 스킬들의 연계마저 매끄러워지며 몬스터를 농락하는 것처럼 화려한 플레이가 장점인 캐릭터입니다. 여덟 번째, 여자 마법사 엘리멘탈 마스터. 정통 마법사 하면 떠올릴 수 있는 엘마입니다. 전형적인 마법사 클래스로 약간의 캐스팅 시간이 느껴질 수 있으나 대부분의 스킬들이 설치기로 이루어져 엄청나게 스킬들을 쌓아두면서 공격이 가능한 클래스입니다. 몇몇 스킬들이 애매한 구간은 최근 밸런스 패치로 인해 사용감도 많이 좋아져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정통 마법사를 원한다면 엘마 강추드립니다.
아홉 번째, 남자 priest 크루세이더입니다. 사실상 지금 캐릭터 추천의 끝판왕이라고 불리울 수 있는 배틀크루입니다. 배틀크루의 경우 이번 아이템들과의 시너지도 좋고 버프크루에서 보상받았던 스킬들이 딜러 캐릭에도 적용이 되어 여러가지 이득이 겹쳐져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클래스입니다. 저점이 상당히 높은 편이라 플레이 편차도 크지 않을 뿐더러 재련 캐릭의 장점도 가지고 있어 현재 많은 인기가 생긴 캐릭터이긴 하지만 9월쯤 밸런스 패치가 예정되어 있어 약간의 조정을 받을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10번째, 여자 priest 크루세이더. 버퍼 선호도 최상의 여자 크루세이더입니다. 버퍼 캐릭 중 평가가 가장 쉽고 접근이 용이하다고 평가를 받고 있으며 많은 유저분들이 플레이 중이시며 이쁜 모습과 성스러운 컨셉으로 정통 버퍼답다 라고 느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버퍼 캐릭터 중엔 피해 케어 쪽에 특화되어 있는 편이며 탈리스만을 이용한 파티원 전체 무적 등 쉽고 간결하게 파티원들의 보조를 돕는 데 있어서 일조하는 꼭 필요한 버퍼입니다. 버퍼님들 화이팅! 사랑합니다.
그대 강해져서 지키겠소. 전능하신 랜디오스여, 저희의 찬가를 들으소서. 저 신께서 그대와 함께하시리. 기다려요. 그라페시 리펜 데우시스 비에토리움 크로티오 데우시스 비에토리움 소시오.
11번째, 도적 로그. 도적 직업군 중 가장 노멀한 폼을 가지고 있는 로그입니다. 로그의 경우 빠른 공이속과 높은 크리율을 기반으로 속도감 있는 액션을 중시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의외로 캐릭터 자체의 channeling이 잡기 형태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아 생각보다 쉽게 접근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로그의 특징이자 아이덴티티, hit end라는 특수 시스템의 경우 스킬을 사용 후 마지막 공격에 hit end 스킬, 추가타를 넣는 형태로 진행되어 초반에 진입장벽으로 느껴지실 수는 있으나 현재는 패치 후 입력 대기시간 등 편의성이 좋아져 금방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
누란타.
12번째 나이트 팔라딘입니다. 모든 캐릭터의 중간이라고 생각하신다면 바로 이 캐릭터 팔라딘입니다. 탄금으로 인한 단단함, 넓은 범위, 간결한 상위 스킬, 파티원들을 도와주는 시너지, 받는 데미지 감소, 회복 등 많은 util들로 인한 파티의 재간 등이 있긴 하지만 많은 util들로 인한 딜의 아쉬움이 조금은 있는 캐릭터입니다. 스킬들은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어 사용감이 좋고 타격감도 준수해 쉽게 접근해볼 캐릭을 생각해보신다면 팔라딘 강추! 13번째 마창사 다크랜서입니다. 리얼 중이중이한 내 몸의 흑염룡 다크랜서입니다. 이 캐릭터를 한마디로 평가하자면 시즈탱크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캐릭의 경우 투창이라는 중거리 무기를 사용하는 컨셉으로 효율적으로 스킬이 짜여져 있습니다. 딜 구조가 야무집니다. 거기에 잠식 스킬과 흑뢰 스킬을 이용한 util, 공중 사용 스킬, 넓은 범위 등으로 캐릭터 플레이가 편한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시즈탱크라는 모습으로 딜을 넣기는 좋으나 생존 관련 부분이 약간은 신경 쓰일 수 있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전부 집어삼켜. In the darkness.
14번째 총검사 트러블슈터. 최근 의외로 인기가 있는 캐릭터입니다. 사막, tough guy, shotgun, 폭탄광, 남자가 좋아하는 요소가 잘 녹아들어 관심이 있으시던 분들이 플레이를 많이 하고 계시는 캐릭터인데, 기본적으로 스킬들의 사운드와 이펙트 등이 화려하고 타격감도 좋아 시원시원하게 플레이가 가능하며 순간 딜링 능력도 개편을 통해 많이 올라와 호쾌하게 사냥하기 좋은 캐릭터입니다. 멋진 캐릭터 컨셉이 좋아 보이신다면 트러블슈터 강추! Get you!
끝낼 시간이. 먼저 실례하지.
15번째, 아처, 트래블러. 가장 최근에 나온 신규 캐릭터 트래블러입니다. 신규 캐릭터이기에 사실 일반적으로 장단점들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 중 많은 부분이 개선되어 나와 기존 유저분들께서도 캐릭터 잘 나왔다, 좋다, 재밌다 등 좋은 반응을 보인 캐릭터였습니다. 넓은 범위와 판정, 데미지, 매력적인 스킬 시스템이 어렵지 않게 나와 조금 더 어렵지만 고점을 높일 수 있는 방법 또한 존재해 가능하다면 최우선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캐릭터입니다.
낭만 옥배시리 남의 여행을 방해하지 마.
이상 많은 캐릭터들을 추천드려 보았는데요. 캐릭터의 선택은 결국 선생님들이 선택하는 것이기에 이 영상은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성능만을 위한 캐릭터는 결국 밸런스 패치와 함께 언제든 뒤바뀔 수 있으며 던파의 특징인 다캐릭 게임엔 오늘의 적이 내일의 내 캐릭터가 될 수 있으니 이 점 유념하시고 즐거운 던파 라이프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